자, 안녕하세요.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자, 현재 팔월 이십팔일 장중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어, 에이치엘비도 오늘도 뭐 거래량은 줄어들고 흐지부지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주주분들 입장으로서는 사실 많은 분들은 뭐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하락을 해주고 삼, 사십 퍼센트 빠진 이 상태에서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현 구간에서 지금 버텨야 되는지 아니면 손절해야 되는지 아니면 물타기라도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저 역시 이 투자자 입장에서 충분히 공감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금 문제와 FDA 이벤트 그리고 차트 구간 그리고 우리가 가져가야 할 원칙 하나하나 짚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작 전에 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어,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우리 힘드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좀 즉각적인 수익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마지막에 제가 준비한 선물도 있으니까 그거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솔직히 에이치엘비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어떻게 뭐 투자자의 심리와 이 수급이 결합돼서 움직입니다. 어, 주가가 빠지는 와중에도 음, 눈에 보이지 않는 매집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어요. 오늘도 외인들이 계속 매집을 해주고 있는데 최근에 외인들이 계속 떨어지는 와중에도 매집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주주분들 생각하시기에 왜 외인들은 계속 돈을 집어넣는데 왜 주가는 계속 하염없이 빠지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이 매도세도 강하게 나왔다는 것도 아셔야 되는데 엄청나게 하락했던 이날 있잖아요. 원래 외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날 하루 매도를 함으로써 주가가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근데 이 주가를 방어시키려고, 더 이상 하락하지 않으려고 지금 외인들과 이 기관이 뭐하고 있다? 사고 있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주가 방어를 하는 거죠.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겠다라는 그 주가 방어를 해주고 있는 거고, 어찌됐든 간에 계속 매집을 해주면서 어차피 나중에 올라가게 됐을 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세력들과 외인과 기관들이 뭐하고 있다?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그냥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외인들이. 그래서 뭐 어찌됐든 간에 안 오르잖아 하시는 분들, 이거 바닥에 더 남은 건가 더 떨어지는 건가 이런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흥미로운 거는 단순히 외인들이 계속 판다고 볼 수가 없다는 거고, 왜냐면 누적 수급을 보면은 오히려 몇 달간 외국인들의 순매수를 엄청나게 많이 해줬어요. 그쵸? 아시잖아요. 즉 외인들의 매도가 만약에 나올 때 단기적으로 하락 압력을 줄 순 있지만 이 큰 그림에서는 이 여전히 외인들이 물량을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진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우리는 항상 주가만 보고 불안해하지만 이 세력들과 이 외인들은 뭐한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눌림목 구간에서 물량을 모으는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지금의 하락은 단순한 끝맺음이 아니라 다음 상승을 위한 이 숨고르기 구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즉 외국인들은 이 에이치엘비를 지금 저가 매수 구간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뭐 매수 구간을 보고 있어도 나중에 봤을 때 이 FDA 승인 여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사실 과거에도 이 HLB 우리 주주분들 솔직하게 두 번이나 배신을 받았잖아요. 그쵸? 엄청나게 배신을 당했기 때문에 이 세 번째 앞으로 나올 이 FDA 임상에 대해서 이 백 퍼센트 장담할 수가 없어요. 우리 솔직히 이 과열된 기대감을 가지고 무조건 된다가 믿다가 뒤통수 맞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고 일단은 올라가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중장기로 가지 말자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는 나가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 중장기적으로 이 HLB 있잖아요. 솔직하게 가장 많이 나오는 루머가 뭡니까? 바로 이 유상증자예요. 유상증자인데 에이치엘비가 자금이 부족해서 유상증자를 할 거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근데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유상증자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이 유상증자는 이 금감원의 승인이 필요한데 지금처럼 주가가 흔들리고 신뢰가 깨진 상황에서는 금감원에서 절대 승인해줄 수가 없어요. 즉 지금의 하락을 유증 때문이라고 보는 건 맞지 않아요. 에이치엘비가 이 자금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 유상증자 카드 자체가 꺼내기 어려운 상태고 이 진양곤 회장도 안 할 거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현재 시장이 가장 무서워하는 건 뭡니까? 바로 이 풋옵션 행사예요. 그렇다면 이 풋옵션 행사 중에 이 십이 전환사채 문제가 있잖아요. 자, 얼마 전에 이 사십 회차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공시가 나왔는데 같이 좀 보실게요. 자, 채무 상환 자금으로 삼백억 원이 조달이 됐습니다. 채무 상환 자금이에요, 목적이. 이번에 육백억 규모의 이 십이 중에 이 삼백육십육억 원의 풋옵션 행사로 들어왔어요. 쉽게 말하면 투자자들이 주식으로 바꾸는 대신 돈으로 돌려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원래 회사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가지고 십이가 주식으로 전환되길 기대했는데 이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이다 보니까 이 십이 투자자들이 뭐한다? 이 현금을 회수한다는 선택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시장에 알려지면서 지금 HLB 자금 압박이 심해졌다, 위험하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된 거고, 이 삼백육십육억 원을 구월부터 조기 상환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회사가 현금 여력이 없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최대 주주인 이 진양곤 회장이 내린 결정이 뭐였습니까? 바로 이 사십 회차 십이 삼백억 원 규모를 새로 발행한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거 해소하려면 refinancing밖에 없다고. 이 refinancing 뭐냐면 기존 채권을 갚기 위해 새로 조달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기존 부채를 상환하기 위해서 새로운 부채를 발행하는 겁니다. 이번 사십 회차 십이 발행으로 맞긴 해서 단기적으로 뭐 호재일 수도 있겠지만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주가는 안 오르죠. 그 이유를 대해 말씀드리자면 제가 중장기적인 리스크를 말씀드릴게요. 집중하셔야 돼요. 우리가 흔하는 이 refinancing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이 돌려막기예요. 우리 주주분들 카드 돌려막기 뉴스 많이 보셨었죠? 되게 위험한 겁니다. 돌려막기 하다 보니까 고금리에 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개인들은 파산을 하게 돼요. 근데 이 회사는 파산은 어렵겠지만 사실 이 돌려막기도 엄청나게 중요한데 이 삼백육십육억 투자자들이 주식으로 전환 안 한다, 그냥 돈으로 돌려달라 요구했는데 에이치엘비는 돈이 없으니까 이 사십 회차를 발행해가지고 막은 건데 이 삼십팔 회차랑 달라요. 주주분들 삼십팔 회차를 좀 보여드리면 이때는 신약 승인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 한국투자증권, 뭐 미래에셋 이런 기관들에서 돈을 많이 빌려줬고요. 그리고 웃긴 거, 이 배우 소지섭 씨 아시죠? 이 소지섭 씨도 십억 원을 빌려줬다는 겁니다. 참여를 했어요. 그만큼 기대가 높았다는 건데, 하지만 지금 이 사십 회차는 어떻습니까? 사십 회차 보시게 되면은 누가 조달해줬어요? HLB 파나진, HLB 이노베이션, HLB 제넥스, 이 진양곤 회장. 이렇게 계열사까지 돈을 끌어와서 삼백 원을 맞춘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즉 삼십팔 회차는 외부 투자자들이 돈을 빌려줬는데 지금 이 사십 회차에 외부 투자자 있습니까? 없다고요. 계열사 세 개, 이 진양곤 회장 본인 삼십억 원, 백억, 백억, 칠십억, 총 삼백억 원. 더 이상 믿고 돈을 빌려주지 않는다는 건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삼십팔 회차에 삼백육십억 갚으면은 자, 이백사십억 남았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회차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십 회차 이번에 발행한 것도 이 조기 상환 옵션이 있는데 이 발행일로부터 십팔 개월 이후, 즉 이십칠 년 이월부터 조기 상환 요구가 가능한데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사십일 회차도 나올 거면 이렇게 해서 돌려막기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HLB 영업이익은 현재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수준인데 이 본업에서 벌어들이는 돈은 거의 없는데 빚만 계속 늘어나고 있는 구조인 거예요. 연쇄적으로 이 상환 압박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되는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자, 신약 승인 지연이 되면 이 투자자의 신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뢰가 하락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씨비를 조기 상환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 상환 압박이 나오게 되면서 새로운 씨비를 발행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처럼 이 계열사를 동원합니다. 계열사를 동원하고 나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HLB 그룹 전체의 이 현금 유동성이 악화가 된다는 거예요. 이 구조가 반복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나중에 이 중장기적인 리스크 방법은 이 유상증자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주가 희석이랑 유상증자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결국 마지막 수단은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나 아니면 진짜 최악일 경우 일반 공모 유상증자죠. 어찌됐건 빚에 돌려막기를 하면 유상증자밖에 답이 없는데 이 진양곤 회장이 계속해서 이 유상증자 안 하겠다고 말은 하긴 했는데 솔직히 지금 추가적인 호재가 없이 계속 이런 반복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면 어쩔 수 없이 유상증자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누가 참여하겠습니까? 아무도 없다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현실을 냉정하게 보는 겁니다. 맹목적으로 신약 승인만 기다리자는 건 위험해요. 뭐 앞으로 단기 반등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솔직히 우리가 이걸 계속 끌고 갈 건 거예요. 이 에이치엘비를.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 삼월 달에도 말씀드렸어요. 주주분들. 삼월 달에 저는 진짜 이 에이치엘비를 못 믿어가지고 여기 팔만 원 구간에서 뭐 하자? 매도를 하자. 갖고 계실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 매도를 하고 끌고 가자 말씀드렸어요. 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하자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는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 중장기적인 리스크를 말씀드렸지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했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에이치엘비는 일반 기업과는 좀 달라요. 이 차트를 보면은 이 단기 저점을 깨고 내려오면서 개인들의 투매가 발생했는데 이런 자리에서 과거 에이치엘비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 과매도 구간에서 개인들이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냈어요. 일반 기업이었다면 이 떨어지는 차트에서 끝났다라는 신호를 볼 수 있지만 에이치엘비는 달라요. 이유 없는 하락과 갑작스러운 슈팅, 이게 에이치엘비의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과거에도 이런 일이 수없이 반복됐습니다. 세력이 개입되어 있고 이 신약 개발이나 글로벌 진출 같은 굵직한 재료가 좀 있기 때문에 항상 극적인 변동성을 보여왔어요. 그래서 이번 하락을 단순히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날 수 있지만 기술적으로 분할 매수 타점이 형성되는 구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물론 이 FDA 승인 이 여부와 상관없이 단기 반등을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중요한 건 내가 어디서 정확하게 이 매수 타점을 잡을 것이냐 이 부분이에요. 지금 현재는 솔직히 이 매물 공백지대에 있어요. 매물이 거의 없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주가를 지지하거나 막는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단기간에 급격한 반등을 만들기가 쉬워요. 누적 공매도 물량도 오백오십만 주 이상이고 최근 거래량도 엄청나게 적죠. 세력 매집치곤 부족합니다. 진짜 이 삼만 칠천 원 이 라인 있잖아요. 삼만 칠천 원. 이 세력들도 깨기 싫은 가격대입니다. 즉 단기 반등 구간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시나리오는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다만 중요한 건 그 반등 때 물량을 정리해야 된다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정리하자면 아직 신규 진입은 위험하고요. 리스크가 큰 구간이니까 신규 매수는 항상 신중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뭐 하셔야 된다? 저를 믿고 따라오셔서 이 매수 타점과 마지막 이 매도 타점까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소통방 무료예요. 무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뭐 하자? 우리는 마지막 이 손실금을 줄여가지고 나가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기다가 뭐라 보내시면 되냐, 문자로 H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무료 소통방 초대드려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고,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단번에 타점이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게 되더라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진짜 상승과 조정, 이런 고점과 저점 타점을 알면은 이 고점에서 착실한 물량을 저점에 실으면 평단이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 평단 낮출 수 있는 기회 놓치실 건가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 고점과 저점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춰드려서 예, 평단가를 낮춤과 동시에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끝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빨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로 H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에이치엘비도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세력 추적 성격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보완자료 제출, 간암신약, 나노코박스 같은 잠재적 재료들도 아직 여전히 살아있어요. 세력 입장에서는 이런 재료들을 이용해서 또 한 번 주목받는 장세를 만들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만약 정말로 끝내고 나가고 싶었다면 세력들은 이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물량을 정리했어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 그런 모습이 없었다는 건 게임이 끝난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뭐 엘레바 항서제약의 에프디에이 타입 A 미팅을 진행했었는데 뭐 단순 질의응답이 아니고 항서제약이 보완해가지고 제출한 자료가 에프디에이 기준에 맞는지를 확인하는 자리였고요.
결과적으로 보안 자체는 문제가 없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에프디에이가 안 된다라고 한 게 아니라 자료를 더 보여달라고 한 거고, 즉 재신청이 가능한 단계까지 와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앞으로 이 단계 변동성은 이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클래스 원인지 클래스 투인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지만 이건 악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피해 보지 말고 이게 호재면 추가 매수를 하고 여기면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소통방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이 매수 타점과 시황, 매도 타점 정확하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직도 문자 안 보내셨으면 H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날까지 제가 장기적으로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제가 정말 어렵게 가졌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 수익을 만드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네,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일 대 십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십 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어, 삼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사만 사천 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사천육백 원이었는데 사만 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구백 퍼센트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간 거예요. 천 퍼센트 상승한 거죠. 열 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피피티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피피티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선물도 준비해드렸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고요. 어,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하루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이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로 하는 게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월 수익률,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뭐 백만 원으로 투자하셔도 상관없어요. 백만 원으로 월 수익률 백 퍼센트 기준을 했을 때 이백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 달에는 사백만 원, 팔백만 원, 천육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이렇게 복리 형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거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니까 똑같이 위 번호로 푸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더 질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